이석 목사의 일 분 묵상.
이스라엘의 역대 왕 중 가장 위대한 왕이라고 한다면 바로 다윗을 꼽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은 인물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다윗을 향하여 주위 사람들의 이야기는 아주 야박합니다. 다윗의 큰형 엘리압은 다윗을 향하여 너의 교만과 너의 마음의 완악함을 내가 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사울왕은 다윗을 향하여 네가 나가서 저 골리앗과 싸워 이길 수 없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골리앗은 다윗을 향하여 내게로 오너라. 내가 너를 죽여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겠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처럼 다윗을 향한 주위 사람들의 평가는 매우 야박합니다. 상처가 될 만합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주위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무슨 말을 하든 그 말에 크게 신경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 신경 써야 할 것은 주님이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나, 주님 나를 어떻게 평가하시나, 우리는 그 부분에 집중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루의 삶을 시작하려는 우리에게 우리 주님께서 지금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그 크신 사랑 안에 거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락포드 새소망교회를 담임하시는 이석 목사의 일 분 묵상이었습니다.